여러분들이 만약 대기업의 입장에서 인력을 뽑는다면 연세대 졸업생을 뽑겠어요? 아니면 전문대 졸업생을 뽑겠어요? 네, 어쩌면 대기업에서 상위권 대학 출신들을 선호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상위대학 출신들이 전문대 출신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인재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전문대 출신들도 대기업에 취직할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실제로 대기업에서 어떤 인재들을 많이 뽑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편입을 하신다면 어떤 대학에 내가 편입을 해야 대기업에 취업할 확률이 높아지는지까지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집중해주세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일반 대학 졸업자 취업률은 육십육 퍼센트 정도인데 전문대 졸업자는 칠십이 퍼센트로 전문대 졸업자들이 취업률이 더 높습니다. 즉 단순 취업률만 놓고 보면 전문대가 훨씬 유리한 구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특히 공학계열은 취업률이 칠십이 퍼센트나 되어서 전체 평균을 웃돌고 있습니다. 포항공대는 무려 칠십이 퍼센트의 졸업생이 대기업에 취업했으며 서강대는 오십오 퍼센트, 고려대는 사십오 퍼센트, 연세대 삼십구 퍼센트, 한양대 삼십칠 퍼센트, 성균관대 삼십사 퍼센트로 높은 대기업 취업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일 등급 대학은 대기업 취업에서 매우 유리하게 보이고요. 중상위권인 이, 삼 등급 대학도 대기업을 취업하기에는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는 사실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취업률에서 보셨다시피 전문대생은 취업률 면에서는 유리하지만 대기업의 신입 채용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불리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문대가 주로 중소기업이나 현장 중심 취업 경로에 강점을 가지고 이미 접근하기 때문이며, 대기업은 여전히 사 년제 학사 출신들의 인재를 선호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하지만 전문대 출신이라고 해서 대기업의 진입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학점, 자격증, 직무 관련 경험, 인턴십 등에서 남들과 다른 준비를 한다면 전문대 출신이라도 충분히 합격 사례는 존재합니다. 리서치에 따르면 대기업 채용 시 사십이 퍼센트가 학벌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대답했고, 중소기업은 삼십팔 퍼센트로 조금 더 적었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에서도 역시 이 학벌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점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리서치 중 하나는 직무 역량이 더 중요하다라고 대답한 확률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됐습니다. 즉 학벌도 매우 중요하지만 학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실질적인 실무적인 역량과 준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과거에 비해서 온라인 강의나 학습 컨텐츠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우리가 아무리 학벌이 낮다고 해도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와 직무에 대한 역량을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미 열려 있고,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학벌이 곧 실력을 증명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또 한 번 증명해낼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인식이 점점점 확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모든 전형에는 서류 전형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내가 전문대 출신이라고 할지라도 서류 전형에서 대기업이 인정할 만한 실무 역량 자체를 어필할 수 있는 레퍼런스들을 잘 구성해 나간다면 학벌을 이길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좋은 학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들의 서류에서 학벌 중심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 중심으로 여러분들을 평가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턴십, 산학협력, 공모전, 프로젝트 등 실무에 대한 경험을 전략적으로 설계하세요. 또한 여러분들이 성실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대학 생활에서의 학점, 그리고 어학관리 부분에서 반드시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제가 편입에서도 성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취업에서도 여러분들이 대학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작용을 합니다. 학점은 최소 삼 점 팔 이상은 되어야 되고 오픽, 아이에이치, 토스 레벨 육 이상의 수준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면 인서울 편입이 가능한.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와 네트워킹, 자신이 가고자 하는 관심 산업과 직무에 대한 인터뷰, 정보 수집, 교수님의 추천 등을 확보해서 충분히 첨부를 하시고요. 자기소개서와 면접에서는 스토리를 구성하셔야 됩니다. 자신의 경험과 회사의 방향성, 자신이 일하고 싶은 직무 분야나 역할 등과의 연결성이 논리적이고 명확하게 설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약점이 될 수 있는 학벌을 내가 어떤 가치와 강점을 위해서 그 약점을 충분히 오히려 활용을 했다라는 관점의 전환을 여러분들이 유도해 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드렸듯이 학벌은 굉장히 중요한 도구인 것은 사실이나 절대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상황이 되신다고 하시면 인서울대학에 편입을 하시면서 좋은 회사, 좋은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기회들과 레퍼런스들을 더 만들어 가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요. 내가 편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의 약점들이 약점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 취업에 대한 레퍼런스들을 충분히 쌓아 나가셔서 그 다음에 지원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전문대를 나왔고 사 년제를 나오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자격지심을 갖기보다는, 아, 대기업 입장에서도 당연히 전문대 출신보다는 사 년제 대학을 나온 학생들이 훨씬 더 좋은 인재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뽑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그와 상반되는 실제로 내가 실무 역량에서 어떤 거를 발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필을 잘 하신다면 전 전문대 출신이라도 충분히 대기업에 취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전문대 졸업자라면 나는 대학 졸업장이 아닌 내가 이 회사에 취업하고 앞으로 만들어낼 방향성과 실무 역량에 포커스해서 준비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취업 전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나는 편입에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편입 관련해서 상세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